김영철님은 올해로 육십칠 세가 되셨습니다. 퇴직 후에는 그토록 바라던 취미 생활인 목공과 가벼운 등산을 즐기며 인생 이막을 건강하게 보내고 있다고 스스로 믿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일어나자마자 챙겨 먹는 건강 주스 한 잔은 김영철님의 아침 루틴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필수 코스였습니다. 주스에는 시금치, 당근, 그리고 가장 중요한 바나나 한 개가 꼭 들어갔습니다. 바나나를 넣어야 목 넘김이 부드럽고 든든하며 무엇보다 변비에 좋다는 이야기를 익히 들었기 때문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나른함을 달래기 위해 달콤한 포도 한 움큼을 드셨고 가끔은 시장에서 사온 잘 익은 홍시를 입가심으로 드시곤 했습니다. 영철님은 이 모든 과일들이 자신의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수호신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어야 건강하다는 말은 영철님에게는 금과 옥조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활기찬 모습과는 달리 영철님은 최근 몇 달 동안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에 시달리고 계셨습니다. 등산을 할 때마다 예전보다 심하게 무릎이 시큰거렸고 맑았던 정신이 오후만 되면 몽롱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밤에는 자다가 가슴이 불규칙하게 쿵쾅거리는 느낌에 놀라 잠을 깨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봐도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말뿐 명쾌한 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영철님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이토록 노력하는데 왜 몸은 자꾸만 이상 신호를 보낼까? 혹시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내 건강을 갉아먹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김영철님과 같은 수많은 시니어님들도 지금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건강을 챙긴다고 먹는 그 무언가가 오히려 노년의 건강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특히 매일 드시는 과일이 당신의 혈관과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젊을 때는 문제가 없던 과일들이 육십 세 이후에 약해진 신체에서는 독성 물질처럼 작용하여 갑작스러운 심장 문제나 신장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병원에서는 치료에 집중할 뿐 이런 일상 속 예방 정보를 자세히 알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 건강박사는 다릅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병원에 가지 않고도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정보를 숨김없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 숨어있는 작은 위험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수명이 십 년 이상 연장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김영철 님처럼 건강을 해친다고 믿지 못했던 위험한 과일 네 가지와 구십 세까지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게 해줄 기적의 건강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구분하여 식탁에서 바로 실천하게 됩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지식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귀한 정보를 더 많은 분과 나누기 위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여정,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시작하시겠습니다. 김영철님을 괴롭혔던 밤중에 불규칙한 심장 박동, 가슴이 쿵쾅거리는 심계항진의 원인은 놀랍게도 그분이 매일 아침 드시던 건강 주스의 주재료, 바로 바나나였습니다. 바나나는 오랫동안 건강의 상징, 운동선수의 에너지원으로 불려왔고 영철님 또한 변비 해소와 든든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철석같이 믿고 드셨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의 신체는 바나나를 전혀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약 사백이십 밀리그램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이 칼륨이 젊은 사람에게는 근육 이완과 혈압 조절에 이로운 미네랄이지만 육십 세 이상의 시니어에게는 신장 기능 저하라는 치명적인 현실과 맞물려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의 여과 기능이 매년 일 퍼센트씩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즉 육십칠 세의 김영철님의 신장 기능은 이미 젊을 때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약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약해진 신장은 바나나처럼 칼륨 함량이 높은 음식을 먹었을 때 여분의 칼륨을 체외로 신속하게 배출해내지 못합니다. 배출되지 못한 칼륨이 혈액 속에 쌓이면 고칼륨 혈증이라는 상태가 되는데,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심장 문제를 일으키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혈액 내의 칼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면 심장의 전기 신호 전달 체계에 혼란이 생겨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을 유발하며 심한 경우 김영철 님이 겪으신 것과 같은 심계항진을 넘어 심장마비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질환 관련 연구에서는 육십 대 이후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 하루 두 개 이상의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심장마비 위험이 일반인보다 세 배 이상 증가했다는 충격적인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바나나의 과도한 당분입니다. 바나나 한 개의 당분은 각설탕 네 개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의 작용 능력이 떨어져 혈당 조절이 젊을 때처럼 원활하지 않습니다. 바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바나나의 높은 당분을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급격히 치솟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은 혈관 내벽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고 결국 당뇨병은 물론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혈관 질환의 위험을 극도로 높입니다. 김영철 님이 매일 아침 공복에 드셨던 바나나 건강 주스는 든든한 아침 식사가 아니라 신장과 심장에 지속적인 부담을 주는 위험한 습관이었던 것입니다. 김영철 님처럼 바나나를 이미 오래도록 드셔오신 분들은 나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 저하와 혈당 문제의 증상은 천천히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이유 없이 피곤하고 밤에 잠을 설치는 작은 신호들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오늘부터 바나나는 식탁에서 과감하게 제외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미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고 계신 분들은 칼륨 배출 능력이 더욱 떨어져 있으므로 바나나 섭취는 절대 금기입니다. 바나나를 대체할 수 있는 더 건강하고 안전한 과일은 잠시 후 소개해 드릴 본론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과일인 바나나의 치명적인 위험성을 인지하시고 다음 위험 과일에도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영철님의 아내이신 박미경님은 남편의 건강을 챙기는 것을 일생의 가장 중요한 소명으로 여기셨습니다. 미경님은 남편이 목공을 하거나 등산을 다녀와 피곤해할 때면 당 떨어지지 않게 먹어야 한다며 탐스러운 포도 한 송이를 냉장고에서 꺼내 정성껏 씻어주시곤 했습니다. 포도는 예로부터 기력 회복의 상징으로 여겨져 왔고 그 달콤한 맛 때문에 시니어 간식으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달콤한 포도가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췌장과 신장에 주는 부담은 상상 이상입니다. 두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바로 당분의 농축도입니다. 포도 백 그램에는 평균 십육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같은 무게의 딸기보다 약 두 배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더 큰 문제는 포도를 드실 때 대부분 한 알씩 세어 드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 송이를 앉은 자리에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하루 당분 섭취 권장량을 순식간에 훌쩍 넘기게 됩니다. 특히 포도의 당분은 포도당과 과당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 약해진 육십 대 이후에 췌장에 이중의 부담을 안겨줍니다.
포도당은 혈당을 직접적으로 급상승시키고 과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지방간을 만들 뿐 아니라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도록 자극하여 췌장을 빨리 지치게 만듭니다. 췌장이 지치면 결국 인슐린 분비에 이상이 생겨 제이형 당뇨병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당뇨병 학회에서는 육십 세 이상에서 포도나 포도즙을 자주 섭취하는 분들의 당뇨병 발병 위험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포도의 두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신장 결석의 주범인 옥살산입니다. 포도 껍질과 씨앗 부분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옥살산이 육십 대 이후 약해진 신장에서 칼슘과 만나 돌덩어리처럼 굳어지면서 신장 결석을 만듭니다. 신장 결석의 통증은 출산의 고통보다 더 심하다고 알려질 정도로 극심한데 갑자기 옆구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발생하여 응급실에 실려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미경님께서도 남편 영철님의 기력을 보충해 드린다고 거봉이나 샤인 머스켓처럼 알이 굵고 달콤한 포도를 자주 챙겨주셨는데 이런 품종일수록 당분과 옥살산의 함량이 높아 더욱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작은 양의 옥살산도 돌을 만들기에 충분한 자극이 됩니다. 또한 포도에 들어있는 일부 성분은 혈액 응고 과정에 미묘하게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이미 혈관이 굳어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육십 세 이상의 시니어분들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이 항상 존재합니다. 만약 혈액 희석제나 아스피린 같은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포도 섭취가 약물의 작용에 예상치 못한 영향을 주어 출혈 위험을 높이거나 혈액 응고 상태를 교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육십 세 이후에는 포도즙, 건포도 등 포도 관련 가공식품 또한 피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달콤한 맛에 속지 마시고 췌장과 신장의 건강을 위해 포도를 식탁에서 멀리 하셔야 합니다. 김영철님은 건강주스를 포기하고 난 후 이제 무엇을 먹어야 할지 고민에 빠지셨습니다. 마침 얼마 전 해외여행을 다녀온 아들 내외가 아버님, 요즘 이게 건강에 최고래요 라며 커다란 망고 한 박스를 선물했습니다. 망고는 열대 과일 특유의 향과 달콤함 때문에 미경님도 좋아하셨고 비타민이 풍부한 고급 과일이라는 이미지 덕분에 영철님은 안심하고 새로운 건강 주스의 재료로 망고를 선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망고를 갈아 드시면서 이제야 제대로 건강을 챙기는 것 같다며 뿌듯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은 바로 이 망고입니다. 망고의 가장 큰 문제는 앞서 바나나와 포도보다 훨씬 심각한 수준의 극도로 높은 당분입니다. 중간 크기 망고 하나에는 무려 사십오 지에 가까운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흔히 건강을 해친다고 알려진 콜라 한 캔보다도 더 많은 양입니다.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췌장과 인슐린 시스템으로는 이 엄청난 양의 당분을 한 번에 처리하기가 불가능합니다. 망고를 드시면 혈당이 순식간에 삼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망고는 혈당을 올리는 속도를 나타내는 혈당 지수 지아이가 매우 높아 흰쌀밥보다도 훨씬 빠르게 혈당을 올립니다. 망고의 혈당 지수는 무려 팔십에 달합니다. 당뇨병 전 단계에 계신 분이나 이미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망고는 설탕 폭탄과 같습니다. 매일 망고를 섭취하면 혈당 조절은커녕 혈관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혀 합병증 위험을 극도로 높이게 됩니다. 망고의 두 번째 숨겨진 위험은 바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독성 물질입니다. 망고에는 우루시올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우루시올은 우리가 흔히 아는 독성이 강한 식물인 온나무에 들어있는 성분과 같은 계열입니다. 젊을 때는 면역력이 강해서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육십 세 이후 면역 체계가 약해지거나 과민해진 상태에서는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김영철 님도 어느 날부터인가 망고 주스를 마신 후 입 주변과 목이 가렵고 며칠 뒤에는 피부에 붉은 발진이 올라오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이는 우루시올에 대한 면역 반응으로 심한 경우에는 호흡 곤란까지 유발하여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토피나 다른 종류의 알레르기 이력이 있으신 분들은 망고를 드시는데 극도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망고의 높은 칼로리도 육십 세 이후에는 문제가 됩니다. 망고 하나는 거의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칼로리입니다. 기초 대사율이 현저히 떨어진 육십 대 이후에는 이 칼로리가 쉽게 소모되지 않고 복부 지방으로 축적되어 내장 비만을 유발하며 이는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 성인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김영철 님이 꾸준히 망고 주스를 드시면서 늘어난 허리둘레는 단순한 나이살이 아니라 망고의 높은 칼로리와 당분이 만든 위험 신호였던 것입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비타민과 달콤함이라는 겉모습에 속지 마시고 망고를 식탁에서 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을이 깊어갈 무렵 김영철님과 박미경님 댁에는 이웃에서 갓 수확한 감 한 상자가 들어왔습니다. 미경님은 이 가을에 감을 안 먹으면 섭섭하다며 잘 익은 단감을 깎아 영철님께 드렸습니다. 영철님은 망고의 위험성을 알고 난 후 과일 섭취에 조심스러워졌지만 감은 소화가 잘 된다, 비타민씨가 풍부하다는 말만 믿고 공복에 시원하게 드시곤 했습니다. 그러나 네 번째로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은 바로 감입니다. 이 가을철 별미가 육십 세 이상 시니어의 소화기관에 돌덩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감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탄닌이라는 떫은 맛 성분입니다. 이 탄닌 성분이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소화 기능과 만나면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어 음식물을 녹이고 소화시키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탄닌 성분을 섭취하면 탄닌이 음식물이나 위액 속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딱딱한 덩어리를 만드는데 이를 바로 위석이라고 부릅니다. 위석이 생기면 김영철님처럼 극심한 복통과 소화불량, 구토 증상을 겪게 됩니다. 음식을 먹을 때마다 명치 부분이 콕콕 쑤시는 듯한 통증이 지속되고 아무리 소화제를 먹어도 체한 듯한 불쾌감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위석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커져서 위를 막거나 장으로 내려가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국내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위석으로 고통받은 육십 세 이상 환자의 상당수가 공복에 감을 즐겨 먹었다는 공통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감의 탄닌은 공복 상태에서 위산의 방해 없이 단백질과 쉽게 결합하기 때문에 공복 섭취가 특히 위험합니다. 감의 두 번째 위험은 곶감으로 가공되었을 때 극대화됩니다. 곶감은 수분이 빠지면서 탄닌과 당분이 극도로 농축됩니다. 곶감 하나의 당분은 생감 두 개에 육박하며 탄닌의 농도 또한 훨씬 높아 위석 생성 위험이 몇 배로 증가합니다. 미경님께서 곶감은 부드러워서 소화가 잘 될 것이라며 영철님께 간식으로 내어드린 것도 사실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부드러운 홍시 역시 탄닌 성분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므로 안전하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감의 탄닌 성분은 장 운동을 억제하는 성질이 있어 육십 세 이후 흔한 고민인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이미 장 운동이 느려진 상태에서 감을 자주 섭취하면 심각한 만성 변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혹 감과 게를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옛말이 있는데, 이는 탄닌이 해산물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 불량을 일으키거나 민감한 경우 독성 물질을 만들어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십 세 이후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가을철 보약처럼 여겨지던 감도 위석과 변비의 위험 때문에 과감하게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건강이라 믿고 먹었던 네 가지 과일, 바나나, 포도, 망고, 감은 육십 세 이후의 신체에서는 전혀 다른 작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영철님은 위험한 과일 네 가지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을 알고 난 후 큰 혼란에 빠지셨습니다. 그럼 대체 어떤 과일을 먹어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 하는 근본적인 질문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상에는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우리 몸을 보호하고 오히려 활력을 불어넣어 줄 기적과 같은 건강 과일 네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제 김영철님과 시청자님들의 식탁을 지켜줄 구십 세까지 건강한 노후를 약속하는 네 가지 보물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육십 세 이후 뇌 건강과 시력을 지키는 최고의 방패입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장점은 극도로 낮은 당분입니다. 백 그램당 당분이 십 그램 내외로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 당뇨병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블루베리의 신비로운 보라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의 모세혈관을 강화하고 뇌세포의 노화를 막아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시니어 그룹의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성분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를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시면 김영철 님처럼 맑고 활기찬 정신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물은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처럼 사과는 육십 세 이후에도 안전하고 강력한 건강지킴이입니다. 사과의 핵심은 껍질 바로 아래에 풍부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펙틴은 위에서 부풀어 올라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막고 장으로 내려가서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하여 체외로 배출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이 덕분에 사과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천천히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육십 대 이후 흔한 변비 문제 해결에도 탁월합니다. 김영철 님도 아침 공복에 바나나 대신 아침 식사 후 껍질째 깨끗이 씻은 사과 반 개를 드신 후부터 소화 불량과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반드시 껍질째 드시고 저녁 늦은 시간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보물은 숲속의 버터라고 불리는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채소로 착각하지만 아보카도는 엄연한 과일이며 육십 세 이후 식단의 필수적인 지방 공급원입니다. 아보카도는 위험 과일 네 가지와 달리 당분이 거의 없어 혈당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은 대부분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혈관의 청소부 역할을 하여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풍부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블루베리와 함께 눈 건강을 지키는 핵심 영양소이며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하루에 반 개 정도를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빵에 발라 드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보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육십 세 이후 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과일로 꼽힙니다. 토마토의 강렬한 붉은색을 만드는 라이코펜 성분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성분 중 하나입니다. 라이코펜은 특히 육십 대 이후 남성분들의 전립선암과 여성분들의 유방암 예방에 뛰어난 효능을 보입니다. 또한 라이코펜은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뇌졸중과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춥니다. 토마토 역시 당분이 매우 낮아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익혀 먹었을 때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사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올리브유와 함께 볶아 드시거나 토마토 수프로 만들어 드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김영철 님도 이제는 망고 대신 토마토와 올리브유를 넣은 건강 수프를 드시며 몸의 활력을 되찾고 계십니다. 김영철 님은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식탁에서 완전히 제외하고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 이 네 가지 보물 과일로 바꾸신 지 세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밤에 가슴이 쿵쾅거리던 증상, 즉 부정맥 증상이 사라졌고 늘 몽롱하던 머리는 다시 맑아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혈당을 체크해보면 안정된 수치를 유지하고 있었고 피곤함 없이 목공과 등산을 즐기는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올바른 과일 선택과 섭취 습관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결과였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시니어님들을 위해 구십 세까지 건강을 지키는 과일 섭취 가이드라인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라는 큰 결실을 맺게 해줄 행동 지침입니다. 첫째, 과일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절대 위험한 과일은 물론이고 건강한 과일이라도 공복에 드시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과일의 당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것을 막기 위해 아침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는 몸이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혈당이 안정화되어 있어 과일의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혈당이 올라가기 쉬우므로 과일 섭취를 삼가셔야 합니다. 둘째, 섭취량과 속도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하루 총 과일 섭취량은 이백 그램을 넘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블루베리 한 줌, 사과 반 개, 아보카도 반 개 정도의 양입니다. 더불어 과일을 드실 때는 반드시 천천히 삼십 번 이상 꼭꼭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이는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고 당분 흡수를 늦추며 위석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주변 환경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위험 과일 네 가지, 즉 바나나, 포도, 망고, 감은 오늘부터 집안에 들이지 마시고 혹시 있다면 즉시 처분하셔야 합니다. 아깝다는 생각이 잠깐 들더라도 병원비로 수백만 원을 쓰는 것보다 훨씬 현명한 결정입니다. 그 대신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 네 가지 보물 과일을 항상 냉장고에 구비해 두세요. 넷째, 물과 함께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과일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몸속에서 제대로 작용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과일 섭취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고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가족에게 이 정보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자녀나 손주들이 아직도 위험 과일을 드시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카카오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지금 바로 공유하여 사랑하는 사람들의 건강까지 함께 지켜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김영철님과 박미경님은 이제 위험 과일을 피하고 건강한 과일을 챙겨 드시면서 매일 아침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지금 이 순간의 올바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배운 네 가지 위험 과일은 끊고 네 가지 보물 과일은 꾸준히 섭취하는 작은 실천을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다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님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저희 건강박사와 함께 앞으로도 생활 속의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구십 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